하, 이제 유후하시로 가고 있고, 남은 거리는 십 킬로미터. 라면 먹고 말할 틈도 없이 출발했습니다. 에? 일로 가야 돼. 논길? 아, 여기서 딱 쉬고 갈까? 뭐야? 잠깐만. 절로 돌아가라고? 아, 저쪽으로 가자. 여기 물 깨끗하다. 좀 놀고 갈래? 그니까 자판기 없나? 뭐 하나 사올걸. 에? 절로 더 가야 되네. 일로 가서 가자. 기름이 있어. 일로 갈게. 야, 일본의 논밭 view 보기 쉽지 않은데. 여기 거, 그거 아니야. 짱, 짱구 아빠가. 맞지?
거의 도착을 했고 이 킬로미터 팔 분 남았습니다. 어, 숙소까지. 어, 숙소는 자전거를 안으로 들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안은 어떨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아마 친구는 내일 살 것 같아요. 얘기를 해봤는데 힘들어서 못하겠다. 둘러봐야지 뭐. 뭐가 있나. 이런 저, 작은 동네는 뭘 파나. 막 그렇게 작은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작긴 작으니까. 저기다, 호텔 벨. 자전거 그림 딱 그려져 있네. 나가서 한번 둘러보고 뭐가 맛있나 보고. 숙소 도착.
아씨, 내, 내가 할게.
자랑 사침. 아, 근데 자전거 그거긴 한데 엘리베이터가 좀 좁다.
음.
짐 실은 채로 올라가도 될 줄 알았는데. 나가쇼. 빰, 빰, 빠라람, 빠바람, 빰빰, 빠바람. 아니, 되게 넓고 좋다. 베란다도 있고. 누가 안에 있는 것 같아. 왜 이렇게 두껍냐?
리얼돌, 리얼돌 들어있어.
오씨, 뭐야? 야, 이불이 두 개요? 이렇게, 아, 어제 이렇게 덮고 자는 건가 보네.
니 그래 안 잤나?
어.
그래 안 잤어?
나 밑에 두 개 깔았는데. <laughs> 밑에 두 개 깔았는데.
잘한다.
이렇게 자는 거구나. 한 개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쏙 들어가는 거네.
아, 근데 쏙 들어가는 건 아니야. 그건 사람이 직접 넣은 거고.
어?
쏙 들어가는 건 사람이 직접 넣은 거고.
어, 아무튼 나는 그냥 밑에 두 개 깔고 그냥 잤지. 아, 이렇게 자는 거였구나. 이런.
등로 잘 하고 잘 가라. 간다. 이 차만 지나가면.